늘 말씀드리지만 한국 증시에서 장기 투자하다가는 내 장기만 상한다. 아니, 시총 상위 열 개 종목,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표 우량주들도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텔레콤 두 개 빼고는 이십 년 투자 결과 보면은 요 두 개 빼고 나머지 전부 마이너스인데, 그런데도 K 주식을 같이 투자하다가는 가진 돈 전부 물려버리고 진짜 가치 투자라 쓰고 납치 투자라 읽는다 이런 꼴 됩니다. 그리고 그놈의 테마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천십사 년도에 차화정, 작년에 비비아이지라고 해가지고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런 테마 막 형성됐던 종목들 차트 한번 보세요. 전부 그런 밈 퍼졌을 때가 산다라박 머리털이고 파인애플 꼭지였습니다. 다. 그 다음에 개별주는 괜찮냐고요? 코스닥 그래요. 작년에 천스닥 어쩌고 호들갑 떨었는데 코스닥 사상 최고치가 이천 년도에 이천구백이십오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다가 오분의 일 토막 났죠. 그거 겨우 이십 년 만에 겨우 조금 회복해가지고 천 포인트 도달한 걸 가지고 천스닥이라고 그걸 또 약을 팔고 호객행위를 해? 예라이, 아유. 하여간 K증시에서는 실적, 인수합병, 계약 공시, 이익 전망치 상향 그 어떤 호재도 선반영 한마디면 그냥 무용지물 되고요. 제 아무리 우량주라도 아니지, 우량주일수록의 물적 분할은 기본입니다. 그냥 지들끼리 순식간에 이사회 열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몇 마디 떠들고 와 짝짝짝 박수치고 나면 그냥 결정 끝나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떨줍, 올팔 많이 살 길이다. 떨어질 때 줍줍하고 올라갈 때 미련 없이 팔아치운다. 이 K 주식은 어느 날 이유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것보다 더 좋은 모멘텀은 없었다. 그리고 올라가는 날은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이렇게 현금을 들고 또 떨줍이 올 때를 째려봐야 된다. 왜냐? K 선반영, K 피크아웃, K 물적 분할, K 유상증자 앞에서는 그 어떤 호재도 힘을 잃을 수밖에 없고 그냥 떨줍 올팔만이 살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름 분산 투자한답시고 각 업종 대표주들 다양하게 들고 있다고 해봤자 국민연금, 사학연금, 군인공제회 이런 연기금도 다 똑같은 종목 나눠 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공매도, 선물옵션, 프로그램 다 동원해가지고 양팔 양다리로 막 치고받고 싸우는데 주린이 분들은 팔다리 다 묶인 상태로 한 손으로만 싸워야 되는데 이 상태로 링에 올라가서 저 사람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단 말이죠. 심지어 차트 분석도 안 통하는 게 K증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딱 봤을 때 어 이건 이제 갈 것 같아. 갈 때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사면 내가 산 시점부터 하락합니다. 그러다가 어, 잘못 들어갔나 보다. 손절하잖아요. 그때부터 다시 반등합니다. 아, 그래서 좋아. 역시 투자에는 역발상이 필요하구나 해서 차트 보다가 이거는 누가 봐도 희망이 없어 보이고 하락할 것만 같은 차트를 보고 들어가면 진짜로 하락합니다. 계속 내려갑니다.
삼성전자 지난 주간에도 속절없이 또 떨어졌습니다. 중간에 올팔 찬스 물론 왔었죠. 삼성전자는 지금 심리적 지지선이라고 할 수 있는 육팔사 부대마저 지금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왜 육팔사냐? 홍라희 여사님 그 삼성전자 주식 블록딜 가격이 육만 팔천사백 원대인데 이거를 일조 원 주고 받아간 외국인들도 아, 이 정도면 안전마진 확보 되겠지 해서 그 가격에 거래한 건데 지금 엄청 당황스러울 거 아니에요. 작년에 그 모간스탠리에서 반도체 겨울이 온다는 리포트 써가지고 하반기 내내 삼성전자 외국인들 매도세에 시달렸는데 그래도 육구전자, 칠사전자 박스권은 깨지 않고 유지했거든요. 근데 그 육구전자도 지금 깨진 거예요. 아, 물론 지금 이제 외국인 매도세가 주 원인이고 여기에는 공매도 비중이 이제 상당히 큽니다. 아예 떠난 건 아니에요, 외국인이. 당장 지난 금요일에도 공매도 수량 일 위 종목이 삼성전자였고요. 그 다음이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카카오, 엘지 디스플레이 순서였습니다. 아무튼 십만 전자로 가는 일방통행 길이 있는데 여기 일 차선이거든요. 갑자기 장애물이 등장한 거예요. 피해가거나 추월할 수가 없어요. 이거 치우기 전에는 절대로 삼성전자 외국인 못 돌아옵니다. 그게 과연 뭐냐? 도대체 어떤 장애물이길래 삼성전자 같은 진짜 그 케이티엑스 정도의 성능을 가진 어, 그런 vehicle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있느냐, 오히려 후퇴를 하고 있냐. 일 년 전에 삼성전자, 십만 전자, 뭐 십사만 전자, 이십만 전자, 반도체 슈퍼사이클 얘기 나왔을 때 그 마바라들이 실적 개선 얘기 다 했잖아요. 근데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도 보셨지만 사상 최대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날 당일에 하락한 건 물론이고 그 뒤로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사상 최고 분기 실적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도 지금 마바라 장사치 대형 채널들은 지난주에 뻔히 그런 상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실적 시즌이 개막을 하니까 또 실적 좋은 종목을 고르면 된다고 입을 털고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 장사치들은요, 고객이 이익을 보든 손해를 보든 아무 관심 없고 그냥 차라리 물리더라도 주식시장에서 계속 목을 메고 떠나지 않는 게 이 사람한테는 목표예요. 수익 나면은 그 재미로 돈 더 들고 오니까 좋고, 만약에 손실 나면은 계속 다른 거 추천해가지고 아예 그냥 여기 발목 잡히게 만들거나 신용 미수 쓰게 해가지고 이자 수익으로 또 먹습니다. 사실 증권사 요즘 수수료는 워낙 뭐 바닥에 붙어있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신용 미수를 쓰면은 그 이자랑 수수료가 오히려 더 훨씬 더 짭짤합니다. 작년에 증권사들 실적도 사상 최고치였지만 신용거래 융자 이자 수익도 사상 최대였습니다. 금액으로 이조 원. 아, 이 정도면 거의 막 대부업체 아니에요?
아무튼 현재 정말 그 주가에는 백약이 무효한 삼성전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계 증권사들은 아직도 그 목표가 십만 전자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않고 있는 진짜 희한한 상황이 바로 요즘입니다. 당장 지난주라도 삼성전자 목표가 하향 나올 줄 알았거든요. 오십이 주 신저가 갔는데도 외국계 증권사들 가만히 있어요. 버티고 있습니다. 십만 전자 그리고 투자 의견 매수 의견 그대로 고수하면서. 자, 그러면 삼성전자 주가는 앞으로 어떤 장애물을 치워야 십만 전자로 가는 일방통행길을 다시 풀악셀로 내달릴 수가 있는가. 첫 번째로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업황. 이거는 사실 기본인데 지난주 티에스엠씨도 분명히 예상 뛰어넘는 실적 호조 기록했는데 그날부터 주가는 쭉 빠졌어요. 이거는 뭐 삼성전자를 따라갔다고도 볼 수 있지만 연준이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진짜로 매파적인 채찍을 휘두를 것이다라는 그 분석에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게 또 이 나스닥, 그 중에서도 반도체 주들이죠. 연준하고 반도체가 뭔 상관이냐고요? 이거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은 뉴욕 증시에 상장된 반도체 대표 기업들로 구성된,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사월 들어서만 십 퍼센트 빠졌어요. 사실상 조정 국면에 들어갔는데 이거는 뭐 인지상정인 게 지난 코로나 유동성 장세 때 뭐 언택트다, 뭐 자택격리다, 유동성 약발이다 여러 가지로 하여튼 제일 많이 혜택을 보고 많이 오른 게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니까 결자 해지 차원에서 연준 유동성이 다시 이전으로 회귀를 한다고 하면은 여기를 제일 먼저 패는 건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지난 삼 년간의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삼성전자 주가를 같이 놓고 보니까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동행 추세를 나타내 왔는데 그러다 갑자기 격차가 확 벌어지기 시작한 때가 바로 작년 유월입니다. 이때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 바로 공정위에서 그 삼성전자를 포함한 삼성 계열사 네 개사가 사내 급식 일감 몰아주기로 삼성 웰스토리를 부당 지원했다고 과징금 이천삼백오십억을 때렸습니다. 당시 이제 국내에서도 상당히 시끄러웠었는데 특히 외국계 기관들이 이걸 두고 야, 이거 또 다른 방식으로 삼성 때리기가 시작되는 거 아니냐, 어? 아니면 이러다가 제이와이, 어? 또 혐의 하나 추가돼가지고 다시 고제일 하는 거 아니냐. 이거 뭐 혹시 구독자분 중에 고제일 씨 있나요? 이름이 고제일 씨? 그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감옥 간다는 거를, 예, 외국인들 입장에서의 표현이에요. 예. 이런 불안감에 이제 불이 붙기 시작을 한 건데요. 왜냐면 이 삼성 웰스토리가 사실상 그 삼성그룹의 지주사 역할을 하는 삼성물산의 백 퍼센트 자회사입니다. 근데 또 이 삼성물산은 이재용 십팔 퍼센트, 이부진, 이서진 각각 육 점 이 퍼센트 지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어, 이 이재용 총수 일가 및 우호 지분이 거의 삼십오 퍼센트에 이르는데, 여기를 만약에 이제 치고 들어오면은 이재용 일가는 정말 더 이상 못 버틸 수도 있다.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가능한 거죠. 결국 삼성 측에서는 이 공정위의 처분 그리고 과징금 결정이 부당하다고 행정소송을 내기에 이르릅니다. 삼성이 그 과징금 이천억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에 있어서 어떤 정당성이라든가 명분 차원으로 볼 때 상당히 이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제 법원에서 그렇다고 삼성 편을 들어줄지 아니면 뭐 정당한 과징금 부과였다고 공정위의 그 편을 들어줄지는 아직 모르지만 보통 이런 소송이 한 몇 년 걸리잖아요. 근데 이건 사안이 사안인 만큼 속도를 내서 바로 이번 주 목요일에 일 차 변론 기일입니다. 원고는 삼성 웰스토리, 피고는 공정위. 지금 우리 주린이 분들의 억울함과는 별도로 외국인들은 바로 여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새로 들어서는 정권에서는 이제 공정위가 지금 정권처럼 그렇게 재벌이나 대기업에 조금 힘을 쓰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아무래도 새 정권의 삼성에 대한 스탠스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바로미터로 바로 이번 건을 외국인들은 주시하고 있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이 십만 전자를 향해 가던 삼성전자의 일방통행길에 놓여진 장애물. 이 길이 일방통행 한 차선 도로라서 옆으로 피해갈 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 장애물 반드시 치워야 된다고. 만약에 앞에 웰스토리라는 장애물을 잘 치웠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장애물은 뭐냐? 이게 바로 지오에스 파문 관련해가지고 이스라엘 법원에 접수된 집단 손해배상 소송입니다. 이거 이제 국내 언론에서는 잘 안 다뤄요. 왜냐면 다 삼성 광고 협찬 받고 있잖아요. 먼저 지오에스가 뭐냐면은 Game Optimizing Service의 약자인데, 이 기능이 이제 어, 갤럭시 기기로 고사양 게임을 실행할 때 발열을 낮추기 위해서 화질을 강제로 저사양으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근데 이번 지오에스 관련 소송의 핵심은 기기 성능 고의 저하라는 건데, 이게 이스라엘, 야, 또 이스라엘 하면 그 특허와 기술 벤처의 강국, 바로 그 이스라엘 법원의 집단 소송이 접수됐다 이거예요. 자, 이 소송의 청구 취지에 따르면 이스라엘에서 그 삼성전자 갤럭시 모델을 구입한 그 분들이 전부 다 제품의 성능이 더 우수하다고 생각해서 구입을 결정한 건데, 삼성전자는 성능 미달 단말기에 대해서 중대한 그 정보 누락을 그것도 불법으로 자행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따라서 구매자는 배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고, 이번 소송의 규모를 계산해 보면은 현재 이스라엘의 삼성 갤럭시 시리즈 보유한 사람의 숫자가 최소 백만 명이래요.
이 사람들한테 평균 이십팔만 원씩 배상 판결이 날 경우에 청구액이 약 이천팔백오십억. 현재 우리나라하고 미국에도 비슷한 집단 손배소가 제기됐는데 아무래도 이스라엘 법원의 판결이 좀 결정적인 판례로 작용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하여튼 국내에서는 지난 그 지오에스 파문이 조용히 잘 넘어간 줄 알고 그놈의 실적에만 집중하는 동안 해외에서는 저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고, 현재 아직도 삼성전자 오십일 퍼센트 지분 가진 외국인 투자자들이 제이와이 승계 못지않게 지금 대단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이슈가 바로 지오에스, 바로 저 파문, 그리고 여기에 어떤 그 상징적인 이스라엘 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질 것인가, 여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삼성전자 주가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갭이 커진 거, 그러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주가가 더 많이 빠져버린 이유가 앞에 말씀드린 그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 바로 이 포인트가 우리 삼성전자 오백만 소액주주들과 외국인들의 결정적인 시각 차이라 이거예요. 수치상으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연간 상승률이 마이너스 오 점 팔사 퍼센트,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거의 세 배 가까이 삼성전자가 하락폭이 더 큽니다. 아무튼 앞에 말한 그 두 가지 중에 먼저 삼성 웰스토리 공정위 이슈는 이제 이번 주 목요일 변론기일이니까 슬슬 언론을 통해서 윤곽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할 때가 됐고, 다음 이스라엘 지오에스 이슈는 삼성전자 측이 지금 치밀하게 대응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진행 상황은 판결 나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알 길이 없죠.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도 않은 오늘의 뉴스도 아닌 내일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 갑니다. 배송료 무료, 제주 및 도서산간 해외 배송까지 다 무료. 배송비가 무료라고 해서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댓글로 증명해주고 계십니다. 내일은 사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먼저 정부 일정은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시작합니다. 월요일부터 실내외 마스크 착용 의무는 유지하는데 이제 슬슬 워터파크, 카지노 이런 데가 막 오픈을 하고 있고요. 요즘 이제 미국 증시에서도 다 조정받는 가운데 카지노, 호텔, 여행, 항공 이런 reopening 관련주들만 올라갑니다. 하지만 미국 reopening과 우리나라 reopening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K reopening 관련주들은 언제든지 분위기만 살아난다 싶으면 바로 유중 때릴 수 있으니까 이게 바로 큰 차이점이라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 이 차안을 발표합니다. 지금 뭐 검찰 수사권을 비롯해가지고 정치적 쟁점이 몰리고 있는 여러 가지 국정과제가 나올 거지만 번외로 윤석열 정부에서 디지털 신분증 도입이 빨라진다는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요거 증시에 그대로 테마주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성킴 대북 특별대표가 방한합니다. 북한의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에 대한 대응을 여기서 얘기할 텐데 한반도 안보 상황도 함께 논의한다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주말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지금 우크라이나는 전체 그 통신이 다 끊긴 상태에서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고 있는 스타링크 위성을 통해서 인터넷이 잡힌다고 하잖아요. 푸틴이 요 스타링크 격추시키는 플랜을 짜놓은 게 있는데 이게 공개돼가지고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주전쟁에서 이제 신냉전 시대가 시작되는데 러시아, 중국, 북한 요렇게가 이제 연대해서 team up하고 우리는 미국하고 이제 같은 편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럴 경우 그런 고고도 미사일 위성 기술은 아무래도 우리가 북한보다는 훨씬 약하니까 이제 국방은 물론이고 항공 우주 이런 쪽으로도 뭔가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비약적인 발전을 해야 할 그런 그 상황이 온다. 그리고 내일부터 한미 연합훈련이 실시됩니다. 이십팔 일까지 북한의 공격을 가상 시뮬레이션 방식으로 방어와 반격 훈련 관측 예정입니다. 여기에 사이버 보안도 이제 당연히 들어갑니다. 내일 국내 첫 특별지자체 부울경 특별연합 설치일입니다. 이거 이제 뉴스 플로우 타기 좋죠. 얼마나 떠들썩하게 이제 국내 최대 특별지자체 생긴다. 부울경 다 합친다. 일명 부울경 메가시티. 그럼 이제 가덕도 신공항하고 수소경제 요런 테마가 이제 여기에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내일 월요일 농식품부, 해수부, 국토부가 함께 빈집관리 협력 위한 첫발 내딛다. 일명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관련인데 이것도 이제 빈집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조건에 제가 봤을 때는 친환경 에너지, 탄소 중립, 친환경 인테리어, 친환경 건축 자재로 리모델링, 약간 이런 조건이 붙어야 정부에서 허가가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내일 농식품부는 가축분뇨 에너지화 시설과 지역주민 상생 사례 쑥쑥이라는 보도자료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가축분뇨 에너지화, 이거 이제 메탄가스 이용한 그 발전 이런 또 테마가 있어요, 증시에. 내일 월요일 복지부는 이천이십이 트라우마 치유 주간 행사 개최. 여기는 이제 코로나 블루에서부터 디지털 치료제 관련된 주식들이 이거랑 또 직접 연관이 있습니다. 내일 월요일 과기부는 신규 공인전자문서센터를 주식회사 케이티로 지정한다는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요거야말로 전국 단타 선수권 대회가 열리겠네요. 내일 미국에서는 사월 엔에이에이치비 주택시장지수 나오고 중국에서는 일 분기 지디피 나옵니다. 지금 지준율 인하하고 뭐 계속 통화 완화책 쓰고 있는데 미국하고 반대로 통화정책 가서 도대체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터키 꼴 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자, 내일 중국은 삼월 소매판매 산업생산 고정자산 투자 실업률, 진짜 거시경제의 가장 A급 지표들이 쭈루룩 발표가 됩니다. 장중에 중국 증시 변동성 주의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주말에 부활절 연휴로 미국, 유럽 다 휴장이었는데 월요일까지도 쉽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 홍콩, 호주는 월요일까지 휴일이고 미국 증시는 월요일날 개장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이엠에프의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가 나오는데 과연 인플레이션 영향이 신흥국의 어떤 그 디스카운트 요인이 될지 보고, 여기서 디스카운트는 좋은 뜻이 아닙니다. 깎아준다는 뜻이 아니라 손해보는 겁니다. 손해. 그리고 아이엠에프 그리고 세계은행 춘계 연례회의도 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리는데 글로벌 경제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사십삼 개의 국가의 경제 전망을 모두 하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내일 미국에서는 요즘 연준 매파의 행동대장격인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의 연설이 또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 뭐라고 할지. 이제는 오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은 너무 시장에서 이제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가지고 임팩트가 없고, 오, 육, 칠, 삼 개월 동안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세 번 연속 밀어붙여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면 이제 좀 반응이 있을까? 내일 월요일 증시 일정으로는 신영스펙 칠 호 공모청약, 신한스펙 구 호 공모청약, 그리고 보령제약이 보령으로 상호 변경되고 이엠더블유가 캐스피온으로, 코원이 코원플레이로, 인터파크가 그레디언트로, 수성이노베이션이 이브이 수성으로, 우리들 휴브레인이 초록뱀 헬스케어로 모두 상호를 변경합니다. 그리고 공정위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자료 유용행위건에 대한 제재 발표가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 저녁만 되면 우리 모두가 도대체 내일 삼성전자는 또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 주 삼성전자 어떨 것인가, 거의 단체로 막 그 집단 히스테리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삼성전자고 미국 주식이고 할 것 없이 떨줍 올팔은 기본입니다. 절대로 올라가는 날 가는 말에 올라타지 마세요. 이유 없이 급락하는 날 기죽지 마십시오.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그런 이슈일 수 있는데 올라가는 날 팔아서 현금 갖고 있잖아요. 그 다음날 바로 떨어지더라도 좀 덜 쫄아요. 왜냐? 그런 날 떨줍해가지고 올팔로 성공한 사례가 있으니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